안녕하세요. 함께 자미두수를 공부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육살성 중에 두 가지 경량과 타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육살성에는 경량타라, 줄여서 양타, 그리고 화성, 영성, 줄여서 화령, 그리고 직업, 지공을 줄여서 겁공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언급한 순서가 경량은 양의 속성, 타라는 음의 속성, 양, 음, 양, 음 순서로 읽어드렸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별들이 짝을 이루고 있는데 음양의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짝성으로 해서 암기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육살성 같은 경우에는 명반의 길흉을 어, 뚜렷하게 나타내는 별들이기 때문에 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성과의 배합이라든지 어, 삼방에서 어떤 여건들이 되는지를 잘 살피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육살성이라고 그러거든요. 여섯 가지니까 살성을 이제 이야기하다 보니까 악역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살성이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살은 어, 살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극한다라는 거죠. 사주로 이야기하면 뭐 관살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살이라는 것은 권위를 뜻하기도 합니다. 권위. 그리고 살이라는 것은 이과 성향. 고등학생들이 이제 그 분야를 정할 때 문과 쪽으로 갈 것인지 이과 쪽으로 갈 것인지 이야기하잖아요. 거기서 말하는 이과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기술성이라는 거죠. 기술과 관련되어서 어떤 의미를 나타내는 별들이 육살성이다. 그래서 육살성이 명궁이라든가 삼방에 없는 분들을 보면 굉장히 이렇게 사고방식이 어, 좀 낙천적이십니다. 그리고 뭐라 그래야 되나, 세, 어, 어떤 조직적이고 체계적이고 뭐 세밀하고 이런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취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사람이 좋다라는 말을 듣는 그런 성향들을 말하는 거죠. 거기에 비해서 살성이 있는 사람들이 보면 좀 전문직이라든지 좀 까탈스럽다, 별나다 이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미두수의 명반에 삼방사정만 보고도 이분의 성향이 어떻다라는 것을 육살성만 가지고도 대충 짐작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살성이 많지 않은 분들은 보면 감정적으로 좀 편안하다, 그리고 여유가 있다, 좀 낙천적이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육살성 중에서 경양, 타라, 화성, 영성 네 가지를 묶어가지고 사살이라고 합니다. 사살, 네 가지의 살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육살성 중에서도 당, 당연 탑은 경양과 타라입니다. 그리고 어, 육살성은 악역을 담당하는 성이, 성이고, 육살성 비치는 명과 운은 일반적으로는 나쁘다고 이야기하는데 삼방사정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삼방사정의 다른 정성의 배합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살 제살이 되는지, 살이 살을 어, 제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구조가 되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육살성이 비치는 명이라든가 운은 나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 한쪽 면만 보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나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육살성이 비치면 나쁘다라고 본다라는 거죠. 그리고 육살성 중에서도 가장 으뜸이 뭐다? 양타. 경양의 양, 타라의 타, 양타가 된다. 그리고 세력도 굉장히 강합니다. 경양타라는 연을 기준으로 해서 별이 포국이 되기 때문에 세력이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일 년에 있어서 그 별자리의 유살, 유자는, 흐를 유자는 일 년을 뜻하는 글자고요. 살은 어, 여기 보면 육살성의 살을 뜻합니다. 그래서 일 년 단위로서 이제 발생하는 살을 말한다는 게 유살입니다. 거기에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는 게 유양, 유타가 됩니다. 일 년의 별인데 경양의 양, 그래서 유양이 되고요. 일 년에 어떤 살성이 되는데 타라가 와서 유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경양타라에서 하나의 글자만 따오고 앞에다가 흐를 유자, 일 년을 뜻하는 흐를 유자를 붙여서 유양, 유타가 되는 겁니다. 뭐 대운에서도 같은 원리로 그 뭐 대양, 대타 뭐 이런 말들이 씁니다. 그리고 어 경양이 명신궁에 있을 경우에 성격이 거칠고 폭력적이고 좀 인생이 고단한 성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친한 사람에게는 소홀히 하는 경향, 그리고 은혜를 베푼 사람에게는 이제 원망을 한다, 뭐 이런 부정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무조건 다 이렇다라고 하시면은 안 돼요. 그냥 이럴 수 있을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제 표현을 해 놓은 거겠죠.
누구나 경향이 있다고 해서 다 이렇다고 이야기하시면 곤란합니다. 그리고 타라가 명신궁에 있으면 마음 씀씀이가 올바르지 못하다. 그리고 또 타라가 음적인 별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남몰래 눈물 많이 흘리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고, 또 성격이 강하고 위맹하다. 이게 이제 어, 타라에 대한 설명인데, 타라가 또 있으면 또 일에 진퇴가 많아가지고 안정되지 못할 수도 있다라고 이제 타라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타를 만약에 보게 되면 운에서, 운에서 만약에 양타가 들어온다. 삼방사정에서 아니면 뭐 록기로 해서 인동되는 궁선에 있다 그러면 사업적인 파동이 예상할 수 있고, 또 재물을 뭐 손실 본다라든지 탈재, 그리고 건강상의 상해, 건강이 좋지 않다. 그리고 육친과는 감정적으로 뭐 분리될 수 있고 고독을 자초하는 그런 결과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고, 감정적인 고통을 겪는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만약에 양타가 있는데 화령, 화성의 화, 영성의 영, 이제 줄여서 화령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지공, 직업을 줄여서 겁공이라고 합니다. 보통 뭐 공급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저는 양음 순서로 해서 겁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화령과 어, 겁공이 양타에 더해지면 이런 부정적인 경향들이 뭐 사업파동, 재물손실, 건강상해, 육친과 고독분리, 감정적 고통을 당하는 게 더욱 심해질 수 있다. 이제 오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량은 양금에 속해요. 십천간 중에서 양금은 경금이잖아요. 그래서 경량은 경금, 화끈하다라는 거죠. 타라는 음금입니다. 신금이죠. 신금은 예민하고 까탈스럽고 민감하고 완벽을 추구하는 그런 성향이 있고, 이 양타를, 양타를 어, 속화금이라 그럽니다. 속자가 뭐 속하다라는 뜻이고요. 화와 금, 어, 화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금이라는 뜻이죠. 여기서 말하는 육살성은 전부 다 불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의 성향. 기본적으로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속화금인데, 어, 금이니까요. 불로 쇠를 그릇을 만드는 격발 가능성도 있어요. 격발이라는 것은 갑자기 좋아지는 긍정적인 의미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불로 쇠를 녹였는데 어떤 그릇이라는 용도를 못 만들고 그냥 쇠가 그냥 파괴되어 버리는 그러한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격발과 부정적인 파괴 두 가지의 경우로 해석이 된다. 무조건 나쁘다고는 하지 않습니다.
격발은 긍정적이고, 어, 양타를 만약에 잘 쓰시잖아요. 그러면 화살위권이 됩니다. 살이 변화해서 권세가 된다. 이게 이제 화살위권입니다. 그래서 보통 화살위권으로 해서 제살에서 쓰는 어, 분야가 군, 경찰, 사법계통, 그리고 의사들, 의학, 과학기술, 살성을 제가 이과 성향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과학기술 계통에서 이 살을 재화해서 쓴다. 그래서 어, 살을 재화해서 쓰는 예를, 예 중에서 양타가 격발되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쪽으로 살들이 풀려서 잘 쓰는 경우에는 조건이 있어요. 어떤 조건이 있냐 하면 양타 자체가 건전해야 됩니다. 양타가 건전해야 된다는 말은 뭐냐 하면 별이 밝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묘왕지가 되어야 되고 진술충미궁에 있으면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 양타가 화성과 영성을 만났을 때 화성과 경량을 만나면 화양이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영성과 타라가 만나면 영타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화양격과 영타격이 되는데 다른 살이 간섭해서 만약에 이제 이 구조를 흔들면은 흉살이 되고요. 그런데 화양격, 영타격이 이루어지면 어, 격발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러냐 하면 경량의 양이잖아요. 화양에서. 이게 양금이고 화성의 양화가 됩니다. 양금과 양화가 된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양과 양끼리 만났습니다. 그래서 양과 양끼리 만났을 때에는 서로 좋아합니다. 그리고 타라와, 타라는 은금이잖아요. 신금이었고 영성은 음화잖아요. 정화가 되겠죠. 그래서 음끼리 만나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게 반대로 만나잖아요. 경량하고 양이 어, 영성, 음을 만나가지고 영양이 된단 말이에요. 영양이 되거나 또 타라가 화성을 만나가지고 화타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영양과 화타가 되면은 나쁘게 이제 작용을 합니다. 불협화음이 생긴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 경량과 타라의 별의 어, 화기를 보자고요. 어떤 식으로 이제 어, 작동을 하는지 그 어, 기운으로 화하는 부분을 보면 경량은 형하는 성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타라 같은 경우에는 어, 타라 화기는 기 하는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어, 경량과, 경량이 이제 양금인데 양이다 보니까 양은 어떻습니까? 드러나는 성격이 있고, 타라의 음금 같은 경우에는 음은 드러내놓지는 않는다라는 성격이 있죠. 그래서 그것을 양은 명적인, 그러니까 밝은 속성이 있다라는 거죠. 바로 드러난다. 직접적으로 이제 그 보여준다라는 의미가 있고, 암적인 속성인 음금 같은 경우에는 물 밑에서 점진적으로 이제 진행이 돼서 서서히 드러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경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 건강상의 상해가 있을 경우에 바로 수술을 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남들이 수술하는 걸 다 알게 되는 거죠. 드러나 버린다라는 거죠, 밖으로. 거기에 비해서 타라 같은 경우에는 당뇨에 걸리면, 당뇨는 사실 관리를 해줘야 되는 병이잖아요. 서서히 진행되는 거. 그래서 어, 타라는 당뇨 어, 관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질병으로 되어서 어, 경량의 어떤 고통은 바로 알려지는 반면에 타라의 고통은 뭡니까? 혼자 떠안고 있는 그러한 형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어, 경량 타라에 대한 내용이 많아서 어, 일단 그 칠판에 공간이 허락하는 범위까지만 제가 했고요. 다시 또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